오늘은 행복한님과 미스김의 결혼식이 있는 날이다.
이따 뵙겠습니다. 이따 봐. 네. 그대가 나와
결혼을 해준다면
나는 그대의 노예가 되어도 좋아.
그대가 나의 사랑을 받아준다면 나는 그대와 영원히 함께할 거. 이런 씨.
야, 네가 첫음을 너무 높게 잡아갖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네가 무슨 셀렌드용이야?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다야. 대체 몇 번째야? 어?
야, 어? 그만해. 야, 신병, 넌 가서 물 좀 가져오고 우리 좀만 쉬었다 하자. 어?
야, 첫음을 갖다가 이씨. 뭐라요 캐리도 아니고 이씨.
물 가져와. 이런 젠장! 말년에 행복한님이 결혼을 하시다니. 그것도 팔등신 미스김이랑 결혼하다니. 그런데 말이야, 정말 이상하지 않냐?
뭐가 말입니까 또?
그 많은 신병이 왔다 가고 영창 두 번에 행복한님은 결혼까지 하는데, 근데 왜? 왜 난 제대를 못하는 거냐고. 안 그래?
내가 볼 땐 채병 제대 못해. 아마 사병 최초로 유격 네 번 뛴 사병 나올걸?
뭐? 뭐? 유, 유격? 에이, <laughs> 설마 그런 일이 생기겠어? 나 제대할 거야, 어? 제대한다고. <laughs>
우리도 이제 최 부장이 말년 꼬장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야, 인마, 내가 무슨 꼬장을 그렇게 불었다 그래, 어?
기억 안 나십니까? 그 어마어마한 꼬장들이.
I kill you! I love you! Stage clear! 울트라 메랑!
다스베이더!
I'm your father.
What?
내가 네 애비라고 자식아.
Why so serious? I will kill you!
찾아라! 알파벳 초코 드래곤 볼!
어,
<laughs> 아니, 나도 참 아, 별짓을 다 했구만. <laughs> 그래도 뭔가 큰 업적을 남긴 것 같아. 뿌듯하구만. 어? <laughs>
업적은 무슨 업적? 우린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
얌마, 내가 얼마나 시간이 안 갔으면 그랬겠냐? 근데 도대체 제대는 언제 하는 거야 진짜.
저도 입대한 지 일 년은 된 것 같은데 왜 아직 신병인지 모르겠습니다. 신병이 들어와도 멀쩡한 놈은 하나도 없고.
하, 그러게. 어떤 애들이 있었지?
기억 안 나십니까? 별의별 신병이 다 있었지 않습니까? 아니, 초등학교 때 교생 선생님이 신병으로 들어오질 않나.
선생님! 그럼 네가 그 꼬맹이?
아, 후임이라고 받았는데 알고 보니 소대장님이질 않나.
소대장님이 오셨다.
앞으로 삼소대 소대장을 맡을 소위 주영호라고 한다.
고개 똑바로 못 들어?
온몸이 도화지인 조폭이 신병으로 오질 않나.
까라면 까지 어디서 말대답이야!
거기다 심지어 김상병님 불알 친구까지 들어오질 않나.
어, 우리 준이.
아니, 어쩜 후임복이 없어도 이렇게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설마 친구야! 친구야!
그래도 제일 기가 막혔던 건 교포 신병이었지 말입니다.
아, 케빈! 케빈! <laughs> 신병 바나나! 엄마, 너 어디서 왔어?
Oh, um, I'm from Miami. 빵 하나, 우유 하나.
바나나 우유 사오라고. 빵 하나 우유 하나 말고 바나나 우유.
그러니까 빵 하나, 우유 하나.
바나나 우유! 바나나! 몽키가 까먹는 바나나 우유!
Monkey 바나. No! Ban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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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Monkey banana!
이게 뒤집어! 야!
아, 케빈 그 녀석 잘 살고 있나 모르겠네.
정말 이제 저도 막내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뭐, 곧 오겠지, 어? <laughs> 야, 김상병, 넌 뭐 기억나는 거 없냐?
뭐 전 아무래도 혹한기 훈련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그 똥 사건! <laughs> 기억나십니까? 그때 그...
지금 웃어! 이 자식이 빠져가지고. 어?
저, 죄송합니다!
그놈의 라면만 안 먹었어도 전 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낯선 곳에서는 볼일을 못 보는 예민한 체질이기도 하고 말입니다. 어?
건가?
이거 심상치 않은 녀석이구만. 하지만 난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있다고. 참을 수 있어. 참을 수 있어. 호창아, 참을 수 있지? 당연하지. 난 참을 수 있고 말고. 군인 정신으로 불가능은 없다.
수고했어. 정말 수고했어.
비켜주십시오. 어. 파이팅! 아자!
파이팅이다 이 녀석아.
어.
이게 뭐야?
안 돼! 이게 뭐야? 그만 웃어! 이 자식들이 진짜 죽고 싶어!
죄송합니다. <laughs> 왜 그러냐 임마. 다 친한 일 갖고.
네, 분대장님도 그렇게 웃으실 때가 아니실 텐데 말입니다.
뭐 내가 뭐?
음, 기억 안 나십니까? 그때 신병이랑 저랑 휴가 나갔을 때.
너 임마 그때 그걸 임마 죽을 때까지 무덤까지 가져가기로 했잖아.
뭔데 그래? 어? 뭔데?
그때 저희 셋이 휴가 나갔는데 말입니다. 저기요, 머리 좀 치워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씨. 부대장님, 호창아.
저희 매장 오픈 십 주년 기념으로 생일자 테이블에 생맥주 무한 제공 이벤트 중이니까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맥주 한잔 하시겠습니까?
어,
자,
음, 그럼.
여긴 왜 이렇게 뜨거워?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그때 바지 제가 빨았습니다.
어우, 냄새 났겠다, 야.
이야, 분대장이 잘한다, 잘해. 어?
아니, 그때는 내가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셔서 그렇다니까.
됐어, 임마. <laughs> 야, 정이병.
이병 정진욱.
너 뭐 기억나는 거 없냐?
아, 전 그래도 김상병 누나가 기억이 제일 많이 납니다. 이야, 그렇게 예쁜 분이 어떻게 사이코라니.
전 다섯 개도 먹을 수 있는데. 보세요.
아, 아, 유리 씨 뭐? 아니, 아니, 어, 어, 어.
왜 안 돼? 왜 안 되는 거야? 왜? 아! 재우 씨, 일어나요. 천오백육십일 판 칠백팔십일 상승제예요. 자, 어서 일어나요. 일어나요. 준비, 준비, 빨리. 재우 씨, 빨리. 자, 준비됐거든요. 준비, 준비. 재우 씨, 빨리. 자, 준비됐거든요. 자, 하트, 하트. 아, 빨리. 아! 자, 준비, 준비.
오, 야, 나는 진짜 꿈에 나올까 무섭다, 야.
그리고 제가 저희 누나 조심하라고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리고 남자 중에 남자 홍중희님도 진짜 멋진 분이셨지 말입니다.
어,
남자답게.
그렇지.
남자답게.
뭐가 힘들다고 엄살이냐? 이 녀석도 체력이 아주 저질이구만. 남자답게 뛰란 말이야, 남자답게! 난 여자 따윈 관심 없다. 나의 연인은 오로지 대한민국뿐이야. 한반도의 평화와 조국의 안녕만이 나의 삶이요, 나의 길이다. 난 여자 따위에게 낭비할 시간 따윈 없어. 오줌빨이 남자답지 못하고.
예? 아, 오줌빨. 아! 아니. 아니, 이게 어떻게...
그리고 또 예비군 훈련 때 이문식 선배님도 진짜 꼬장 대단하셨지 말입니다.
잘들 지냈죠? 응?
어? 총 어딨습니까?
어? 끝나?
어? 야, 인턴!
어, 야, 인턴! 너 가서 빵 좀 사.
뭐해? 빨리 사.
예.
그래도 선배 보낼 때 마음이 되게 짠하고 그랬는데.
이거 얼마 안 되는데 회식이나 해. 그동안 미안했다 내가 정말.
됐습니다. 그냥 하던 대로 하십시오. 아니, 왜 이렇게 약해지셨습니까?
아이 진짜.
아이, 꼬장이신이 왜 이러십니까? 옛날처럼 힘 좀 내십시오. 예? <laughs>
그래, 좀 어깨도 좀 펴고 고개도 좀 들고. 진짜 독수리 일 호기가 일 호기입니까?
그래. 내가 힘낼게. 씨, 힘낸다 내가. 나 이병장이야 임마. 힘낼게. 간다. 갈게.
충성.
조심히 가십시오. 휴가 나오면 연락해.
충성.
야 인턴, 내가 차를 갖고 왔는데 피곤해서 운전을 못하겠다. 네가 대신 좀 해라.
이문식 화이팅!
화이팅!
어깨 피고 가라! 화이팅!
화이팅!
예, 김다리님, 제가 해야죠.
화이팅!
예, 가방 좀.
어깨 피고! 빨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문식 화이팅!
이문식 선배 회사 생활 잘하고 있나 모르겠네.
뭐 잘하고 계시겠지 말입니다. 네, 백봉. 넌 뭐 생각나는 거 없냐?
아, 저 말입니까? 전 뭐 아직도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백봉기.
일병 백봉기.
너희 어머니한테 왔대. 돌아가시기 전에 붙인 모양인데 이제 도착했대.
우리 아들 봉기야, 그동안 잘 있었지? 엄마가 요즘 너무 바빠서 설날에 우리 아들 보러 못 갈 것 같네. 대신 추석 때는 꼭 갈 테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알았지? 추운데 장갑 꼭 끼고 다니고 밥도 잘 먹고 다치지 말고 몸 건강히 잘 있어. 엄마는 너무너무 잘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아들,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운 우리 아들. 정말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랑한다, 엄마가.
그래. 그땐 정말 고마웠습니다.
됐어, 임마. 그래도 네가 잘 이겨내서 다행이다. 어머님도 좋은 곳으로 가셨을 거야. 걱정 마, 어?